아니, 이게 맞냐고. 이게 게임이냐? 오케이. 이러면 호범님이 너무 억울하시잖아요. 계속 계속 같이 하자고 했는데. 어우, 오, 야야야. 아, 딴 사람. 아, 그러면은 이거 이거 하고 다시 다시 방팔게요. 오우, 괜히 썼나? 멀어 멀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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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미코랑 샌디랑 이런 애들만. 어, 야야야, 일로 온다. 얘 일로 온다. 이거나 먹으시고요. 아니, 딜이 너무 약해, 다이너가. 오케이, 못 넣었죠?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넣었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, 그렇, 그렇지. 아, 그롬이 좋아요, 여기. 제가 바스켓 브롤을 너무 싫어해가지고 잘 안 합니다. 아, 오케이. 어우, 야, 얼굴 썼다. 막을 수 있지? 막을 수 있지. 오야야. 미코, 미코, 미코. 와, 씨. 아, 뭐해, 뭐해, 뭐해. 오케이, 가젯. 가젯, 가젯. 어, 그렇지. 어, 어, 메이지 잘한다. 자, 삼 점 슛! 삼 점 슛! 아, 그래요? 살짝, 살짝. 어우, 일단은, 보니, 보니가 살짝 위험해요. 어우, 어우. 오토에임 하니까 하나도 안 맞네. 오우, 어우, 치- 정말. 스프라도 좀 치는데? 오우, 메이지. 어, 메이지 잘해. 아이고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버즈 안 맞았다. 이거나 먹으시고요. 딜이 약해서 안 죽어, 다이너가. 오케이. 아니, 이걸 피해? 오, 오. 그렇죠. 궁 찾고, 던지면은, 그렇지. 이거나 먹으시고요. 이거 넣지. 그렇지. 그, 에헤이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. 그렇지. 오, 버즈. 오케이. 어, 이거 들어가나? 들어가나? 오케이. 나왔죠. 모티스. 오. 아, 궁 너무 빨리 썼어.
어우, 일 대일 할까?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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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게 안 들어가네. 이게, 어우, 그렇지. 궁 괜히 썼다. 궁 날렸어, 궁 날렸어. 아, 모티스 뭐해? 모티스 뭐해? 모티스 뭐해? 어, 어, 못 나왔어, 못 나왔어, 못 나왔어. 모티스 뭐해? 님 왜 잠수 타세요? 호범님? 호범님 잠수 탄다. 어, 호범님 잠수 탄다. 어, 에이아이 됐다, 에이아이. 그렇지, 그렇지. 아, 뭐야, 뭐야. 왜 못 넣었어? 아, 그래도 이겼구나. 이거는 보시고. 그렇죠. 어우, 모티스 튕겼나?